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8일 화요일 행복책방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10장 1절에서 17절인데요. 본문이 많이 길기 때문에 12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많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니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게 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아멘. 우리 잠언 10장 벌써 10장까지 왔는데요. 1절에 보시면 다시 한번 더 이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들들에 대해서 지금 말하는데요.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여러분 미련한 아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어미의 근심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엄마의 근심이 되는 사람들 다 미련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2절부터는 이 재물에 대해서 갑자기 말하는데요. 불의의 재물은 무익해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진대요. 여러분이 불의의 재물로 모으면 말 그대로 이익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공의는 죽음에서 건져낸다라고 말하면서 3절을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다시 말해 정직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여러분이 재물을 관리하고 수입을 창출하면 여러분 여호와께서 반드시 의인의 영혼까지도 줄이지 않게 하시고 여러분이 하지만 악인의 소욕, 그런 악한 사람들의 악행을 통해서는 반드시 물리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세상이 목사님 세상을 잘 몰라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데요. 하지만 여러분 이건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악인들의 결론, 말로는 이렇게 됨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8절을 보세요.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우리 복의 통로, 지혜의 통로가 나오는데요. 여러분 그거는 바로 이 입입니다. 입.
저와 여러분의 입이에요. 우리 입으로 하는 말로 평안의 길로 갈지 굽은 길로 갈지 결정된다라는 겁니다. 10절에도 보시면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고 11절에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고 14절에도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깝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만큼 입이 중요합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 우리의 길을 생명의 길로 가게 할지 이 사망의 길로 가게 할지 결정한다는 거예요. 미국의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입을 열어 모든 의혹을 없애는 것보다도 침묵을 지키며 바보로 보이는 것이 더 낫다. 그만큼 입을 함부로 놀리는 건 치명적이다라는 거죠. 한자 성어에도 두구탄성이라고 있습니다. 입을 닫고 소리를 삼킨다는 뜻으로 입을 다물고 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말을 하는 것보다 말을 아끼는 것, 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는 좋은 행위, 옳은 행위다라고 오늘 잠언의 기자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잠언 여러분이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아들에 대해서 교훈을 하다가 특별히 재물에 대해서 불의한 재물을 얻으면 안 된다라고 1, 2, 3절에 강조를 하다가 갑자기 여러분 재물보다 더 많은 부분을 어디에 할애를 합니까? 그렇습니다. 입에 할애를 합니다. 입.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여러분 이 재물 얼마나 여러분 물질이 지금 소중합니까? 인생의 제1가치일 수 있잖아요. 하나님 다음으로. 여러분 그만큼 중요한 게 재물인데요. 하지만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게 입이다. 너무 중요한 문제니까 이것보다 돈보다 재물보다 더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여러분이 재물도 소중히 여기고 지혜롭게 사용하여야 하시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입술을 지혜롭게 사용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재물에 대해서 솔로몬은 짧게 이야기를 하다가 엄청 많은 긴 구절 가운데 입술의 소중함, 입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의 입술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입술의 파수꾼을 세우셔서 비난하는 말, 타인을 정죄하는 말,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말, 상대를 세워주는 말, 긍정적인 말, 생명의 말을 감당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